자, 뭐 좀 상점 대충 살펴봐드리면 뭐 지금 여러분들이 뭐 이런 패키지들도 보이긴 하지만 이 장비 쪽 보면은 귀걸이랑 팔찌가 있거든요. 이 녀석이 이제 방어랑 명중 올라가고, 그리고 팔찌가 이제 활력 소모 감소 요 정도가 올라가는데, 뭐 강화해서 뭐 이렇게 추가 옵션이 있긴 하지만 그냥 이거는 깡다이아 결제하시기보다는 패키지에서 필요한 거 구매하셔가지고 뭐 비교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 저도 게임 오픈하기 전에 뭐 이제 프라시아 전기랑 아키에이지 워랑 BM 리스트가 쫙 떴잖아요. 보니까 도찐개찐이긴 하더라고. 그래서 취향에 맞는 게임을 선택하면 되시지 않을까. 저도 BM 보고 살짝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긴 했거든요. 근데 게임을 해보니까 좀 더 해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좀 깔끔하게 나오긴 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최적화도 좀 잘 돼 있고 그래픽적인 부분도 약간 취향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아무튼 뭐 요런 느낌이다. 좀 라이트하게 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패키지 위주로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패키지 구매해서 생기는 다이아 정도로 그냥 착용을 했냐 안 했냐 여기에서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정도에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별자리 같은 경우도 있어요. 별자리 같은 경우는 뭐 과금이나 뭐 언젠간 패키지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별자리를 열 때 아키움 조각이라는 게 열려요. 이거는 퀘스트 깨면 줍니다. 퀘스트 깨면 주니까 이런 거를 통해서 뭐 명중 같은 거 챙기시면서 마지막 단계 보시면은 이제 무기 공격력 증폭이랑 기술 공격 증폭 퍼뎀이 붙거든요. 이렇게 해서 여기를 다 열고 다음 걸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. 아키에이지워 쇼케이스에서 보니까 속도감? 다른 게임들이랑 좀 차별화를 둬서 좀 속도감에서 좀 지루함을 빼지 않겠다, 뭐 공속이라든지 게임 플레이에서 지루함을 좀 최소화해보겠다 했는데, 어떤 변신을 꼈든 간에 저도 이제 단계별로 올라왔잖아요. 단계별로 올라오면서 느낀 건 확실히 속도감도 있고 꽤 깔끔하게 좀 잘 나온 것 같긴 해요. 앞으로의 게임을 좀 봐야 되긴 하겠지만. 자, 우선 이게 하다 보니까 랭킹권에 들어와가지고 이거 같이 하시는 분들이 영변을 쓰고 있는데 눈치가 살짝은 보이더라고요. 근데 좀 과금적인 부분은 조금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, 지금 우리가 좀 살려고 하는 거는 이거죠? 네, 직업 영변 확정 패키지. 이걸 다 사면 <laughs> 확정으로 뽑을 수 있거든요. 네, 이거 퀘스트 완료됐네.
제발 아무나 도와줘.
자, 그래서 우선 이 자기 직업 영변 확정 패키지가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가야 되겠죠? 좀 컬렉 채운다 느낌으로 여기까지 구매를 하고 결과가 어떤지 좀 보여드릴게요. 예. 우선 결제는 다 했고요. 네, 이걸 구매한 이유가 요 정도만 결제해도 좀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우선 결제를 했거든요. 네. 뭐 이렇게 런칭 기념 1단계, 2단계부터 있는데 요거는 마지막에 까도록 하고 요거부터 깔게요. 뭐야? 아, 이런 식으로 주는구나. 다 깔게요.
그 다음에 영변 선택. 나는 마지막에 까고 직업 소환 희귀네요. 아, 이게 또 희귀 이상 뜨면 빨간불로 나오는구나. 이렇게. 뭐 이거 쫄 필요가 있나? 아, 요런 이펙트. 오케이. 그 다음에 아, 11뽑. 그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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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오씨, 노빨강. 괜찮아. 근데 이게 이렇게 보면은 그 원거리 명중 일반 컬렉도 중요해. 일반 컬렉도 중요해서, 예. 명중이 중요하더라고요. 어느 정도 구간 올라오니까. 자, 올일반. 그렇지. 야, 다 나와. 여기서 영웅이 뜰 수도 있는 거잖아. 멘트 있나요? 어? 아까 희귀랑은 다른 이펙트인데? 탈 것이, 영웅 탈 것? 멘트가 없네. 희귀인가 보다. 네, 파란 장판이네요. 약간 조금 살짝 설렜어. 올일반. 야, 몇 개 안 남았는데? 그래도 컬렉은 많이 찬다, 야. 영웅 자연빵으로? 어? 펫이다! 아, 근데 희귀인가 보네. 딱 파란색 불빛 뜨는 거 보니까 다 희귀인 거 같아. 까비. 마지막인가? 오, 나름, 잠깐만.
주림의 견인 의회는 무너졌고 루키우스 퀸토 그리고
Q 완료. 이 펫을 좀 선택해서 쓸 수가 있을 것 같고, 일단 지금 영변 뽑아보죠. 아니, 컬렉 이거 너무 많이 떠. 네, 소리가. 얼마나 차는 거야? 거의 노컬렉이었거든요? 컬렉션. 많이 챙기긴 했네, 그래도. 그 다음에 펫. 이게 펫이에요. 오, 야, 펫에서 많이 찼다. 그치? 탈 것은? 야, 탈 것도 많이 차고. 아, 이제 끝났다. 자, 이제 직업 영변. 여기서 잘 떠야 되는 거 아니야? 궁발로. 저는 궁사로 갈게요. 에? 아, 어. 자, 갑니다.
야, 티어 좀 보자. 직업, 영웅, 궁사 이쪽이네요. 4마리 중에 하나인데 계속 드워프만 떴거든? 아, 얘가 슈렌카가 1tier네. 슈렌카가 공속 80%, 나머지는 75. 역시 역캐를 뽑아야 되는구나. 드워프랑 이 남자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. 드워프랑 남자만 아니고 딱 요 정도. 이 둘 중 하나는 될 것 같아요. 예. 이왕이면 슈렌카. 재주가 높더라고. 갑니다. 슈렌카. 슈렌카? 그래. 영웅 떴을 때 이펙트 한번 보자.
전장의 정보는 목숨과도 같아.
슈렌카. 활 1tier.
하찮은 소문도 승패를 좌우하지.
됐네요.
그 정보를 난 모두 알고 있어.
멘트도 딱 뜨고. 활 1tier. 슈렌카. 됐어, 됐어. 볼까요? 영웅. 활이 이렇게 4마리 있는데 이 4마리 중에 1tier. 공속 제일 높아. Good, good, good. 바로 확정 받을게요. 나이스. 활 1tier 나왔네요. 아. 자, 바로 이제 변신도 갈아 껴주고. 야, 공속 졸라 빨라졌어. 근데 안 박혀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변신 껴줬고, 그 다음에 펫. 희귀 펫이 있는데 근접 공격력이냐? 근접 필요 없잖아. 오, 치명타. 원거리니까. 그리고 탈 것. 이동속도. 피해 감소가 좀 더 좋겠죠? 아무래도. 오, 약간 좀, 약간 어깨가 괜찮아서 이제, 근데 이 정도만 해놓고 재밌게 놀 것 같은데? 궁발놈님이 슈렌카를 획득했습니다. 이멘트지. 네, 버스 이제 제가 버스 태우겠습니다. 아니, 이분이 시작하자마자 44만원 패키지 해가지고 영변을 뽑으시더라고. 그래서 같이 파티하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같이 사냥하는 좀 눈치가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질렀거든요. 아, 이제 좀 눈치 좀 덜 보고 즐게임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제부터 게임 좀 하면서 과금 쪽으로 보기보다는 좀 있으면은 이제 선박 같은 것도 좀 열리긴 할 것 같거든요. 선박, 함선, 무역, 네, 퀘스트 진행하다 보면 여기까지 열릴 건데 그때 돼서 또 좀 소개시켜드릴 만한 거나, 네, 리뷰할 거나 조금 공략 같은 거 해드릴 거 있으면은 좀 이제 전달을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.